손흥민을 절대로 의심하지 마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가 공식 에스엔에스에 손흥민 선수의 사진과 함께 이 같은 문구를 올렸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영국 프레스턴과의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전에 선발 출전해 무려 두 골을 몰아넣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가 완벽하게 부활해 끝내주는 경기를 치렀다는 것과 지난 경기에서는 카메라는 아랑곳하지도 않고 말싸움을 하던 페리시치와의 합을 맞추는데 비로소 성공했다는 건데요. 현지에서는 선수단 내에서 궁지에 몰린 콘테 감독은 거의 패싱하다시피 하고 이젠 선수들끼리 단합해 자체적으로 합을 맞추기 시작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죠. 오늘은 이 두 가지 큰 의미를 중점적으로 짚어내며 이제는 페리시치가 콘테 감독을 손절하고 손흥민을 보조해 잘해보려고 하는 기특한 모습과 함께 눈물이 날 정도로 멋진 손흥민의 이번 경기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손흥민 선수는 저력 있는 선수입니다. 경기에서 한 골 이렇게 간신히 밀어넣는 선수가 아닙니다. 폭발적으로 달리고 시원시원하게 때려 골대에 꽂아넣는 자랑스러운 한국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지만 이미 수십 번의 표본으로 콘테 감독의 의도적인 손흥민 밀어내기 전략과 이로 인한 안와골절 부상 때문이었는데요. 그의 멋진 정신력은 결국 스스로를 부활로 이끌어냈습니다. 손흥민이 한 경기에 두 골을 퍼부은 건 지난해 시월 독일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홈경기에서 두 골을 넣은 이후 백팔 일 만입니다. 팀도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에프에이컵 십육 강으로 향했고요. 사실 이번 시즌은 여러분도 모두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피엘 입성 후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리그 득점왕을 거머쥐었던 지난 시즌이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부진했죠. 이번 프레스턴전을 빼면 리그와 컵대회를 모두 포함해 스물여섯 경기에서 여섯 골에 그칠 정도였는데요. 이날 골도 지난 오일 크리스털 팰리스와의 리그 경기 이후 다섯 경기 만이었죠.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도 그동안의 설움을 말끔히 씻어보내듯 북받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이 골들이 필요했다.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골이다. 정말 행복하다고 말했는데요. 그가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거나 콘테 감독의 응원 덕분이라는 등의 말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 조금 특이하기도 했죠. 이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지 언론들은 입을 모아 손흥민과 페리시치가 드디어 합을 맞췄다며 토트넘의 뒷심이 엄청나다고 평가했는데요. 이상한 점은 이번 경기에선 콘테 장학생인 페리시치 역시 콘테 감독과 따로 대화하거나 그의 전술 지시에 따라 공격수 손흥민보다 전방에 올라가 있는 모습이 아니라 손흥민의 뒤에서 최전방 공격수인 손흥민을 제대로 보조해 골을 합작해냈다는 겁니다. 콘테 감독이 이젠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의 팬들은 환영하는 모습입니다. 올 시즌 새로 합류한 이반 페리시치와의 공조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 여겨졌던 문제였거든요. 그렇다면 페리시치가 또 골 결정력이 좋으냐 하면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역습 위주의 경기를 풀어가던 토트넘 스타일에 잘 어울리지도 않고요. 더군다나 잔뼈가 굵은 노장 페리시치는 절대 자신만의 의지로 팀의 균형을 깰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범인은 누구냐? 바로 콘테 감독이죠.
그가 짠돌이 레비 회장을 압박해 거금을 주고 데려온 선수들이 활약해야 재계약을 앞두고 있던 콘테 감독의 면도 서고 두둑한 계약금을 손에 쥘 수 있을 것이란 이기적인 계산 때문이었는데요. 페리시치도 한동안 그를 따르더니 이제는 자신의 커리어마저 망가지고 팀도 망가질 것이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손흥민이 손흥민답게 뛸 수 있도록 자신의 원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두 골을 넣은 이날 경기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주 득점원 해리케인 대신 페리시치가 중앙에서 뛰었는데요. 손흥민의 동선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페리시치의 주특기인 찔러넣는 패스를 선보인 것이었죠. 손흥민과의 유기적인 호흡도 완벽했습니다. 경기 내내 자유롭게 위치를 바꿔가며 공격에 전념했고 원래 페리시치가 뛰던 왼쪽 측면 수비수로는 라이언 세세뇽을 투입해 수비수에만 집중시켰죠. 그러나 손흥민은 콘테라는 족쇄가 풀린 것처럼 전반에만 유효 슈팅 두 개로 과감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원래 모습대로 빵빵 파워 슈팅을 선보였죠. 그러더니 후반 오 분엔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었고 두 번째 골은 페리시치가 멋진 원터치 패스로 도왔고요. 둘의 올 시즌 첫 합작골이었죠. 직전 경기까지 불화설이 돌았던 둘이었지만 골이 들어가자 활짝 웃으며 서로 껴안았고요. 사실 이렇게 그냥 불화설이라고만 말하지만 꽤나 심각했습니다. 중계 카메라는 신경 쓰지도 않는 것처럼 서로에 대한 감정을 화끈하게 표현했기 때문인데요. 서로를 보며 찡그리고 도저히 이해가지 않는다는 제스처를 보내기도 했죠. 그러나 아무래도 이번 경기 전까지 이 둘은 작전 회의를 새로 한 것 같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의 온도 차이만 봐도 그렇습니다. 직전 경기가 끝난 뒤에는 페리시치에 대한 언급 자체를 피했고 질문을 받자마자 찡그리는 표정을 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칭찬 일색입니다. 페리시치는 공격과 수비에서 전부 다 뛸 수 있는 좋은 선수다. 풀럼전 이후 둘이서 계속 이런 전술 연습을 했다. 페리시치가 익숙하지 않은 위치에서 뛰어야만 했지만 케인이 없는 자리에서도 완벽하게 케인을 대체해 나와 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말이죠. 이 경기가 시사하는 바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동안 늘 손케 듀오라고 불리며 프리미어리그 최대 합작골을 자랑하던 손흥민과 케인의 합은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을 것이라는 게 정설이었는데요. 결국 그 합은 손흥민의 폭발적인 슈팅력, 손흥민 전에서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만큼의 가공할 만한 위력 때문이었다는 방증이기 때문이죠. 케인은 훌륭한 선수이지만 결국 손케 듀오의 합작골은 손흥민 선수의 골 결정력과 슈팅 파워 덕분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고요. 손흥민 선수는 늘 영국 팬들의 과도한 비난이 극에 달할 때 결국 실력으로 모든 의문을 잠재우는 루틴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한동안 선발에서 제외해 벤치로 보내야 한다는 일부 현지 언론과 팬들의 비판을 보란듯 멀티골로 잠재웠죠. 당시 비난의 화살이 손흥민에 착착 날아와 꽂히던 상황을 살펴보면 우습지도 않습니다. 정작 콘테 감독과 동료들은 손흥민 편을 들면서 챙기는데 관련도 없는 팀 외부 사람들이 더 난리였는데요. 손흥민이 골 침묵에 빠지자 먹잇감이라도 찾았다는 듯 해설자들이 흥이 났습니다. 애스턴 빌라 공격수 출신 가브리엘 아그본라호는 항상 날카로웠던 손흥민은 최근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 내가 콘테 감독이라면 손흥민을 당장 벤치로 내리고 히샬리송에게 선발 기회를 주는 결단을 내릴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죠.
이에 일부 언론들은 프레스턴전에 손흥민 대신 히살리송이 선발로 나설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기도 했고요. 손흥민 선수의 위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콘테 감독도 그를 향한 신뢰를 저버리려 했는지 스페인 비야레알에서 손흥민 자리에서 뛰는 공격수를 영입하기도 했거든요. 네덜란드 출신 윙어 아르나우트 단주마의 영입 소식은 구단에서 손흥민 보고 이제는 알아서 나가라라는 메시지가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기에 충분한 메시지라는 해석이 파다했고요. 그러나 손흥민은 멋진 쐐기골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전에 왼발 오른발 슛으로 예열을 마친 손흥민은 마침내 후반 오 분에 자페 탕강가의 패스를 받아 아크서클 오른쪽 위쪽 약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지점에서 강력한 왼발 중거리 슛을 쐈는데요. 찼다 하면 무조건 골로 이어진다는 소위 손흥민 존에서 만들어낸 값진 슛이었죠. 공은 환상적인 궤적을 그리며 골망 왼쪽 구석에 꽂혔고 오랜만에 전매 특허인 찰칵 세리머니를 펼쳤는데요. 속이 다 시원한 골이었죠. 토트넘 인스타그램은 손흥민으로 도배됐습니다. 구단은 손흥민이 골을 넣을 때마다 인스타그램에 영상과 찰칵 세리머니 사진을 게시했는데요. 평점도 구 점 일 점으로 양팀 통틀어 최다 점수를 기록했고 방송 매체도 온통 손흥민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비비씨는 손흥민이 수준 차이를 증명했다. 후반 시작 후 지난 시즌 득점왕을 따낸 이후를 팬들에게 떠올리게 할 때까지 몇 분이 채 걸리지 않았다는 평을 남기기도 했고요. 이제 손흥민은 다음 주말인 육 일 맨체스터 시티와 홈경기를 치릅니다. 지난 원정에선 전반에 두 골 앞섰으나 후반에만 네 골을 내주고 무력하게 졌는데요. 제시동을 걸기 시작한 손흥민 선수가 멋지게 멀티골을 뽑아내며 팀을 위기에서 구하고 이를 발판으로 다음 팀의 두둑한 연봉을 받고 이적하길 기원할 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